그 뭐지? 외국 한국인들이 중국어를 배우실 때 是를 시도 때도 없이 넣어요. 제가 보니까. 생각을 해보세요. 뭐뭐이다라는 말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뭐뭐이다일 때만 是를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타 상황엔 쓰지 마세요. 오늘은 월요일이다. 뭐 이렇게 이, 이다가 들어가죠. 한국어에서. 그 다음에 뭐 나는 빨간색 좋아한다. 이런 말에는 안 들어가요. 그냥 我喜欢红色 이렇게 들어가요. 是는 시도 때도 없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뭐, 어, 네 머리카락이 까맣다. 까맣다. 자, 보세요. 네 머리카락이 까맣다. 자, 그럼 여기 이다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你的头发是黑 이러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이때는 이제 是를 쓰지 말고 你的头发很黑 이런 식으로 쓰셔야 돼요. 나는 한국인데 어떻게 말해요? 我是我是韩国人 그죠? 이다가 들어갔어요. 我是韩国人. 그다음에 나는 자, 아니다로 해볼게요. 나는 중국인이 아니다가 되겠죠. 그러면 자, 我不是韩国人. 자, 보세요. 되게 제가 또 발음을 위해서도 이거를 했는데, 자, 보세요. 我是韩国人,我是韩国人. 그죠? 我是韩国人. 근데 만약에 不를 넣는 순간 是가 성조가 변하더라고요. 我不是韩国人 이렇게 돼요. 근데 不是가 아니고 我不是. 그러니까 不를 넣는 不를 넣더라도 항상 이제 是를 기준으로 해서 넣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不是,不是 이렇게 되는 거죠. 我不是中国人,我不是中国人 요렇게. 그러니까 是를 기준으로 하면서 不를 그냥 가볍게 넣어주세요. 아, 삼국지는 끝났어요. 음. 不를 가볍게 하면서 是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我是韩国人,我不是韩国人,我不是中国人. 그럼 是의 강조가 들어갔죠. 그러니까 是를 할 때는 是에다가만 집중을 하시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도 너무 많이 들은 말들이 我,我不,我不是韩国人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我不是中国人 이렇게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많이 들어서 그래서 그 부분을 정리를 해드리는 거예요. 我是韩国人,我不是韩国人,我不是中国人. 아시겠죠? 是를 좀 강조. 안 틀리게, 안 틀리려면 이렇게 강조가 들어가야 되고요. 자.